이찬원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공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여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었고 팬들은 그에게 열광했습니다. 그는 여러 회차 동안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하차 후에도 인기가 계속 높아졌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모든 연령대의 팬들을 끌어모았습니다. 최근 이찬원은 정규 앨범 준비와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대중적이며 그의 감성과 가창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그의 삶과 감정을 담고 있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의 새 곡 발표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가 이 주 동안 작곡한 이 곡은 이찬원이 육 년 만에 도와준 은인에게 바치는 노래로 알려졌습니다. 발표 시기는 변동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지만 이번 곡 발매에 맞춰 케이비에스 생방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방송 시간은 이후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이 곡은 이찬원의 진심 어린 감정이 담겨 있어 많은 팬들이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또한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광고 모델 중 하나로 연초부터 삼성을 비롯한 국내 유명 브랜드와 계약을 맺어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의 자주 스크린에 등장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놀라움과 기쁨을 주고 있으며 엠비엔 광고 시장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를 굳게 믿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광고는 항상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서혜진 피디는 이찬원의 전국 투어 복귀를 희망하며 세 번째 연락을 했지만 이찬원은 여전히 거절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새 앨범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준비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인 재능과 창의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활동을 지켜보는 팬들은 그의 미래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모든 활동을 지지하며 그의 성장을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